절에서 십삼 절 말씀으로 판결이 어려울 때라는 제목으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신명기의 배경이 광야에 있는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내용들이 적힌 게 신명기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앞선 율법에 따라서 각 성 그리고 각 지파를 따라 지방의 법원을 만들어야 됩니다. 각 성에 또 지파별로 법원, 지방 법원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재판장을 두게 되는데, 그래서 만약에 백성들 중에 시비거리가 생겨서 소송이 걸리고 다툼이 일어난다 했을 때 이 각 지방에 있는 그 지방 법원으로 가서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 거기서 재판을 받으면 이제 재판장들이 공의롭게 재판을 할 것이고 백성들은 그 판결에 따르면 된다. 이것이 율법의 내용이었습니다. 십육 장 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각 성에서 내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아멘. 자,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가면 됩니다. 자, 그런데 때로는 이 지방 법원에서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어려운 일들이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거기서 잘 해결돼서 원만한 해결을 이루면 좋겠지만 때로는 어려운 일들, 해결이 정말 복잡하고 어려운 일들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자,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는 오늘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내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아멘. 자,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긴다는 거죠. 세 가지 정도 나오는데, 첫 번째 피를 흘렸거나, 보통 그래서 살인의 문제로 해석을 하고요. 다툼, 그 다음 두 번째는 다툼, 다툼이 일어날 때 말다툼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도적질이나 손상을 입힌 것이다 이렇게 보는 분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구타, 다른 사람의 신체에 상해를 입히는 그러한 경우, 이런 경우가 발생하면 해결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재판을 받아야 된다. 이 율법이 오늘 신명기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중앙법정이다, 지방의 법정 말고 중앙법정이다 이렇게 뭐 부르는 사람도 있고, 또 상급 법원이다, 고등법원, 또 우리식으로 하면 대법원이다. 해결이 안 되니까, 지방에서는 해결이 안 되니까 더 높은 차원의 기구에 재판을 의뢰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식으로 하면 대법원이다, 상급 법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살인, 다툼, 구타 이런 것들이 이제 어려운 사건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어렵다라는 것은 단지 어렵다라는 게 아니라 원뜻은 뭐냐면 기이하다, 놀랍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 판결이 어렵다 이런 것은 와, 이 문제를 보니까 도저히 해결이 안 된다라는 깜짝 놀랄 만한 그러한 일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보면 이 단어가 쓰였는데, 이 단어는 일반적인 어렵다라는 단어가 아니라 놀랍다, 기이하다 이런 뜻인데, 지도자들과 백성들의 무지함을 드러낼 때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칠십인역이라는 성경을 보면 아예 어떻게 번역이 되었냐면 판결이 어렵다가 아니라 판결이 불가능하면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막다른 길에 다다른 것처럼 전혀 어떻게 손을 쓸 수 없는 그러한 일이 벌어진 그러한 사건을 오늘 어려운 판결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보통 그러면 왜 판결이 어렵냐? 왜 어렵게 되느냐? 그것은 증거를 찾기 어려울 때 그, 어, 판결이 어려운 거죠. 증거가 널렸을 때는 그거 가지고 시시비비를 가리면 좋은데, 증거를 찾기 어려우면 몰래 살인죄가 일어났다, 몰래 다툼, 몰래 다른 사람 모르게 구타가 일어났다. 그거 어떻게 증거를 찾겠습니까? 그러니까 재판이 어렵죠. 너무나 해결이 안 되는. 그럴 때 상급 법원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재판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증거가 없으면 사건이 미궁으로 빠지게 됩니다. 음, 정말 그래서 때로는 억울한, 억울한 일도 발생하고 또 혼란이 가중되는 일들이 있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성경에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했던 재판, 여러분 다 아시죠? 솔로몬의 재판. 세상의 사람들도 많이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재판인데, 두 여인이 한 아이를 자신의 아이라고 이제 솔로몬 앞에 데리고 온 겁니다. 누구의 아이인지 이제 솔로몬은 가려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증거가 전혀 없습니다. 누구의 아이인지 심증은 있지만 물증이 없는 그런 상황. 이 솔로몬, 여러분들이 이, 이 당시에 솔로몬이라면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그 당시에는 디엔에이 검사도 없었습니다. 지금이야 어려운 판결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 당시에는 전혀 그런 과학적인 근거도 없고 어떤 자료도 없, 없기 때문에 이 솔로몬이 마주한 이 사건은 굉장히 어려운, 놀랄만한 당황스러운 사건이 아닐 수 없었죠. 우리는 결론을 알고 보니까 이 재판에 아, 어떻게 어떻게 해결됐구나 알지만 정말 그 당황스러운 상황을 맞닥뜨렸다면, 우리가 맞닥뜨렸다면 쉽게 해결하지 못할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증거가 없는 이런 경우는 법을 아무리 잘 아는 사람이라도, 율법에 아주 탁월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말 그보다 더 탁월한 지혜가 없다면, 그러니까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 말고 정말 정말 탁월한 지혜를 가지고 그 어떤 사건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결코 그 문제에 대한 시시비비를 가려낼 수 없는 거죠. 자, 그렇게 계속 계속 해결이 안 된다. 그러다 보면 민심이 흉흉하게 되고 나라가 혼란스럽게 되고 평안한 나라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판결이 어려울 때, 이와 같은 어려운 판결이, 아, 어려운 사건이 나타났을 때 상급 법원으로 올라가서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해 두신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아, 지방 법원에서 안 되면 상급 법원으로 가서 여호와께서 택하시는 이 중앙 법정으로 가서 재판을 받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가면 누가 재판을 하느냐? 누가 재판을 하느냐? 여기에는 제사장과 재판장이 따로 있습니다. 따로 제사장과 재판장이 따로 있습니다. 자, 오늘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아멘. 그 중앙 법정에 올라가면 제사장과 재판장이 따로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어떻게 이 어려운 사건을 해결해야 되는지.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제 알려주게 되는 거죠. 자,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 제가 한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는 지혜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문제를 제삼자가 개입해서 정확하게 가려내기 위해서는 정말 탁월한 지혜가 필요하죠. 당사자가 아닌 이상 자세한 걸 알기가 어렵지만 탁월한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면 그 문제를 해결, 척척 이렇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권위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물론 이제 사회적인 권위가 좀 더 있겠죠. 중앙에 더 높은 어떻게 보면 법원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좀 더 사회적 권위가 있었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습니다. 뭐냐? 영적인 권위가 있었습니다. 이, 사, 이 사람들에게는요. 어떻게 그걸 생각했느냐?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섬기는 사람들이다. 성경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단지 사회적인 지위 또는 단지 지혜 이런 것만 가지고 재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서서 섬기는 사람들이었다. 하나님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권위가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단순히 법률적인 지식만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하나님이 부여하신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이 신성한 법정의 업무를 처리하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는 최종적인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자격이 부여가 된 겁니다. 다른 데는 없지만 이 사람들이 이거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그 판결을 존중하고 따라야 되는 겁니다. 이게 또 아주 특징인데, 재판이 일단 열리면 올라가서 그 중앙법정에 올라가서 일단 재판이 열리면 거기서 내려지는 판결을 무조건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안 따르면 안 돼요. 안 따르면 어떻게 되느냐? 그 전에 따라야 된다라는 성경 구절 우리 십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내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내가 행하되 그들이 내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아멘. 자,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이 하는 판결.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곧 하나님의 판결로 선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구나 라고 받아들여야 되고, 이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다. 하나님이 세우, 어, 마지막 최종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판결이다 라고 받아들이면서 거기에 전적으로 순복하고 그 판결에 따라야 한다는 거죠. 만약에, 만약에 판결이, 최종 판결이 내려졌는데도, 이 중앙에서의 법정에서 최종 판결이 내려졌는데도 그대로 안 따르면 어떻게 되느냐? 두 가지를 제가 오늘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한번 생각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좌로나 우로나 치우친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들이 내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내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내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아멘. 어기면 그 판결을 지켜야 되는데 그 판결대로 안 하고 아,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어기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친다. 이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친다라는 건 인생의 실패를 말하는 겁니다. 한눈을 팔아서 곧은 길로 이렇게 가야 되는 사람이 한눈을 팔아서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휘청휘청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방향을 잃고 길을 잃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것이다 라고 직진의 그 판결을 내려주셨는데 그 사람들 이것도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어, 나는 다른 길을 택하겠다라고 이쪽 저쪽을 바라보며 가다가는 인생을 실패하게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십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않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아멘. 자, 두 번째는 더 무섭습니다. 첫 번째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게 되는 인생의 실패를 말했다면, 두 번째는 악한 자로 정죄받습니다. 제사장이나 재판장이 내린 그 판결을 안 들으면, 그대로 안 하면 악한 자로 정죄받습니다. 그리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방금 읽은 십이 절 말씀처럼 제사장이나 재판장, 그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최종 판결을 듣지 않는 건 결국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과 같은 것으로 여겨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을 죽여 악을 제하여 버려라. 여기서 악을 제하다라는 단어는 악을 불태워 버려라 이런 뜻입니다. 악을 남김없이 다 제거한다 라는 뜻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심판, 이런 무시무시한 심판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재판을 청한 사람들은 이 판결이 내려졌을 때 반드시 그 판결대로 이행해야 한다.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 최종 판결에 불복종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이렇게까지 무섭게 심판하시는가? 그냥 안, 안 지키면 뭐 벌금 정도 또 지키라고 권면하고 그 정도가 아니라 그냥 너 안 지켜? 그러면 가, 데려다가 의미는 이제 불사르는 거예요. 악을 제하여 버리는, 죽여버리는 그러한 일들까지 왜 무섭게 행하시는가? 그것은 오늘 십삼 절에 나옵니다. 자, 우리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그 누구도, 그 누구도 하나님의 법정과 하나님의 판결을 무법하게, 이것은 업신여기다 이런 뜻입니다. 함부로 여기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얼마나 권위가 있으신 분이며 하나님이 얼마나 탁월한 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분인지 그들이 함부로 말하지 못하도록, 함부로 업신여기고 교만하게 행하지 못하도록 하시려는 목적이 바로 이 중앙법정의 율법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우리가 쭉 보았는데 오늘 말씀 속에서 저는 두 가지 교훈을 우리 삶에 적용하고 또 생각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인생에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우리 모두 예수님께 나아가서 묻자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대제사장이시고 공의로우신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앙의 법정, 어떻게 보면 예수님 앞입니다. 그, 그곳에 있는 제사장 그리고 재판장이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어려운 문제, 해결되지 않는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 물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보통 인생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결하느냐? 보통 사람을 찾습니다. 우리 주변에 아, 이 문제를 잘 아는 사람을 먼저 찾습니다. 어른들을 찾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어떤 전문가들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요즘은 그렇게까지 할 것도 없고 핸드폰 보면 유튜브에 다 나옵니다. 우리가 원하는 주제들 치면 거기에 너무 잘 나와서 문제 해결이 쉽죠. 자, 그런데 어려운 문제일수록 사실은 이 답이 명쾌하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유튜브를 뒤져봐도, 아무리 인터넷 검색을 해봐도, 아무리 책을 봐도, 아무리 전문가에게 물어봐도 해결이 되지 않는 인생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 그 어려운 문제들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 것인가? 그 모든 인생의 문제들은 사실은 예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의 여러 어려운 문제들을 만났을 때에 예수님 앞에 당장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고충을 얼마든지 들어주시고 세상 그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명쾌한 해결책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혜가 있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권위가 있으신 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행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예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는가? 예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서 우리의 인생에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을 아뢰 수 있는가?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기도하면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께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분께 여쭈어 볼 수 있는 그 은혜의 수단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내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놀라운 은혜의 수단인 줄로 믿습니다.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은혜의 통로가 바로 기도입니다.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놀라운 것이 기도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우리가 대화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과, 영이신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할 수 있는가?
이 기도는 정말 정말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인생의 답답한 문제를 겪는 우리들, 우리들에게 가장 시적절한 선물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 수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이 기도를 우리가 저 구석에 너무 처박아 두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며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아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편을 보면 다윗의 여러 기도들이 나옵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의 여러 어려운 현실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기도합니다. 때로는 원수들에게 쫓기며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 친구들에게서 배신당해서 어찌할 바를 몰라 할 때, 심각한 죄를 지어서 도무지 고개를 들 수 없을 때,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 바로 그때, 그때 다윗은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의 인생의 어려운 모든 문제들을 아뢰고 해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절절한 기도를 하나도 땅에 떨어뜨리지 않으시고 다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때로는 그의 상황은 그대로일 때가 참 많았지만, 상황은 하나도 변한 것 없을 때가 참 많았지만 그의 심령은 언제나 평안해지고 두려웠던 그의 마음은 기쁨과 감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이 주신 선물 기도를 마음껏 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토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심정을 주님께 아뢰며 주님과 깊이 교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적용해 볼 부분은 아까 말씀 율법에 판결이 내려지면 무조건 따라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이걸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보는 겁니다. 자, 그 판결대로 살아가자. 예수님이 내려주시는 인생의 해결책 그대로 순종해보자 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응답하시죠. 그게 내가 원하는 방향이든 원하지 않는 방향이든 주님께서는 우리와 교제하시고 대화하시면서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응답이 된다고 우리가 그걸 안 따르면 안 되겠죠. 아까 율법의 정신을 우리의 삶에 비춰봤을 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이런 감동을 주시고 이런 마음을 주셨을 때 비록 나의 본성과는 본성을 거스르지만 또 나의 삶의 어떤 습, 습관들과는 반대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라면 내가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 길로 나아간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거를 우리가 그렇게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의 길로 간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해결책을 가볍게 여기고 대제사장이시며 공의로우신 재판장 되시는 예수님을 무시하는 행동이 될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정말 해결하기 어려운 관계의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의 마음을 바꿔주세요. 저 사람을 어떻게든 저 사람이 자기 죄를 깨닫고 마음을 고쳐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시면 어떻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너부터 <laughs> 너 마음이나 바꿔라. <laughs> 그리고 그 원수에게 네가 먼저 사과해라. 네가 그 사람 앞에 가서 먼저 무릎 꿇어라. 네가 먼저 잘못했다고 해라. 라는 감동을 우리에게 주신다면 과연 저와 여러분은 그 음성대로 예수님의 해결책대로 순종할 수 있겠는가? 아유, 기도했더니만 예수님은 더 어려운 해결책을 주시네요. 차라리 기도 안 할 걸, 안 올라갔, 거기 중앙법정으로 안 갔으면은 그 판결 안 받았을 텐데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지키려면 사실은 자존심을 버리고 또 우리의 자아를 버리고 오직 주님의 뜻만을 순종하는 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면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갑자기 뜬금없이 엉뚱한 판결을 주님이 내려주실 때가 있습니다. 주의 일을 위해서 헌신해라. 아니, 이 문제가 이렇게 쌓였는데 주님이 갑자기 엉뚱한 생각지도 않았던 응답으로 해결책을 주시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전혀 해결책이 아니지만 주님이 보셨을 때는 이건 해결책인 거죠. 그런데 우리의 눈에는 정말 탐탁지 않은 응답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갑자기 선교사로, <laughs> 선교사로 뭐 헌신해라. 아니면 직분자로서의 어떻게 헌신해라. 이런 생각지도 않았던 주님의 판결이 내려질 때 과연 우리는 거기에 순복할 수 있는가? 아니면 이렇게 하소연할 것인가? 주님, 제가 이런 문제 해결을 받으려고, 이런 응답을 받으려고 기도한 게 아닙니다. 주님, 제 상황 뻔히 아시면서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라고 우리는 하소연할 수 있겠지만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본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으로 나아가야 하는가? 예수님이 그러한 참 우리가 순종하기 어려운 판결을 내리실 때 그때에도 우리는 순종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 물론 이게 쉬운 게 절대 아니죠. 절대 절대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닙니다. 이 판결에, 예수님의 판결에 순종하려면 내 자존심을 버리고 부정하고 내 자아를 부정해야만 가능한 것이죠. 또 때로는 자기 삶의 일정 부분을 희생해야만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순종을 잘 하, 하나요, 우리가? <laughs> 우리는 사실은 순종 잘 못합니다. 아담 이래로, 아담부터 지금까지 순종이 제대로 된 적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죄인된 우리의 삶이죠. 저와 여러분, 또 그 이후에 이전의 모든 신앙의 선배들도 그렇게 순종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내 뜻이 예수님의 뜻보다 더 앞서고 중요한 연약한 인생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의 판결을 따라갈 수 있는가? 어떻게 그 예수님의 판결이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내가 순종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순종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일반적인 착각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 구원은 은혜로 받고 순종은 내가 한다고 생각하는 것. 구원은 예수님의 전적인 은혜로 받는 것이고 순종은 내 열심으로, 내 힘으로 한다는 착각이 일반적인 착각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이고 순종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는 겁니다. 주님이 은혜를 주셔야만 우리가 순종할 수 있지, 우리는 결코 우리 스스로 순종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은혜를 주셔야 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순종의 힘과 순종에 대한 용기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 인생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며 얻은 그 해결책, 주님의 그 응답대로 순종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용기도 허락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또 해결하기 어려운 여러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가장 먼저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기도함으로 그분께 인생의 해결책을 여쭈어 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명쾌한 해결책과 응답을 주실 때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기꺼이 기쁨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 모두 주님의 뜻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순종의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